오늘 거룩한 성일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박상만 목사님 단위에서 하나님의 복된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 저희들은 이 시간 듣고 깨닫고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강한 믿음들을 주시옵기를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와 사랑으로 날마다 사랑해 주시옵시고 이 추운 겨울 저희들 잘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빌고 원합니다.
번째, 주님에 관해서, 여기 주님은 예수님입니다. 우리 성경책에 나오는 신약성경의 주님은 예수님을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수님에 관해서 듣고 보는 것을 알려야 된다, 알려야, 알려야 된다, 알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예, 예수님께서 그 감옥에 갇혀, 갇혀 있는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지금 예수께 가가지고 뭐를 좀 물어보고 오라고 했는데 와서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답변을 해주는 거예요. 너희가 봐라. 내가 지금 뭐를 하고 있는지 너희가 보고 그냥 가서 전해라. 우리 주님께서 나는 뭐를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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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말하지 않고 그 요한이 보낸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와 함께 있으면서 너희가 직접 눈으로 보고 듣고 보고 직접 샅샅이 보고 난 다음에 그대로 가서 전해라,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얼마나 멋진 말씀인지 모르죠. 예. 바로 이, 이 주님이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감옥에 갇혀있는 이 세례 요한에게 전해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주님에 대해서 보고 듣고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지를 전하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도 있지만 우리가 체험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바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말보다 진리, 말보다 사실에서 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 우리가 에, 보지 않고서도 말을 전할 수가 있지요. 그런데 신빙성이 없죠. 신뢰성이 없죠. 가장 에, 확실한 것은 현장에서 우리 주님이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말씀을 전하는지, 그리고 에, 어떻게 이동하시고 어떻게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시고 하는 것을 이제 직접 보고 경험하게 되면 우리 주님은, 예수님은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은 자기를 보고 확실하게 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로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어, 우리 예수님처럼 여러분이 오셔서 우리 주님께서 이러이러이러이러한 일을 하시라고 말씀하셨고, 또 공생애 기간에 보여주신 것을 우리 지금 현재도 우리 주님은 살아계셔서 신월교회에 오셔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러이러한 사명을 주셔서 우리 신월교회는 이러이러한 예수님이 당부한 바로 일들을 우리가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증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는 이러이러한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역사회를 위해서 이러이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멋진 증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예, 그냥 예, 교회가 죽은 교회처럼 예배나 한 번씩 드리고 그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 살아있습니다. 이 교회의 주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저는 우리 주님이 전하라고 그러니까 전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라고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알고 보면은 쉬워요. 예, 그냥 우리 신월교회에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 기간에도 보여주셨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신월교회에 오셔서 성도님들에게 분부하고 당부한 그 말씀을 우리 받아서 우리는 바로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예, 어려운 사람 돕습니다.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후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증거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구약 성경에는 여호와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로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예, 우리가 신월교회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없는 신앙생활을 하면은 그거는 크리스찬이 아닌 것입니다. 크리스찬이라는 말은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크리스찬은 예수의 사람, 크리스찬, 예수의 사람. 한국을 뭐라고 그래요, 영어로? 코리아. 한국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코리안. 나는 한국인입니다. I am Korean 그래요. 그와 마찬가지로 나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영어로 크리스찬 그러는 거예요. 기독교인, 예수의 사람. 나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의 믿으시면 안 됩니다. 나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예수 만나면 만사형통합니다. 내 문제 우리 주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 주님은 하늘에 계시고, 예, 내가 거기에 합당한 생활을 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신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나한테 들어오셨다고요. 내 가슴 속에 지금 들어와 계신다고요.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의 영이라고요. 그분을 우리는 다른 말로 성령이라고 그래요. 성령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성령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우리 모든 이 신월교회 지금 여기에 나와서 예배드리시는 분 한 분 한 분 가슴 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 하나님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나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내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잘 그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다른 종교는 신이 떨어져 있어요. 나한테 와 있는 신이 없어요. 예. 우리 주님은 안 그래요. 우리 주님은 내가 우리 주님이 원하고 바라는 삶을 살지 않으면은 가슴 아파하십니다. 가슴을 막 치시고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예, 가슴 아파요. 왜냐하면 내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늘 주님을 에, 가까이 하시고 주님과 함께 멋지게 살아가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한 성도님께서 큰 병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마음이 약해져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까라면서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 병실의 한 나이 지긋이 드신 성도님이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이 병이 낫지 않아도 괜찮소. 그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걸 내가 보고 내가 느꼈어. 예, 내가 몸소 느끼고 보고 듣고 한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 한마디가 큰 설교보다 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나이 드신 성도님은 신학적으로는 설명을 하지 않았지만 자기가 보고 들은 하나님을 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내 아들, 딸도 인도해 주십니다. 내 후손들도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냥 기도만 하면 돼요. 우리 주님께서, 좋으신 주님께서 예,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가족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자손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예, 천대의 축복을 우리 주님께서는 약속하고 계십니다. 천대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